지난 6일 밤 정읍 내장산 부근에서 발생한 산사태로 돌더미에 택시 한 대가 깔렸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계속되는 비로 추가 붕괴 우려가 있어 복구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나라 기자가 보도합니다.
흙과 바위가 택시를 집어삼켰습니다. 도로 옆 언덕에서 산사태가 나면서 인근을 지나던 택시를 덮친 겁니다. 택시 운전사와 승객은 곧바로 대피했지만 놀란 가슴을 진정할 수 없습니다.
엄청나게 우둥두둥 했죠. 차가 저 상태에서 떨어지니까 막 지붕으로 막 돌 날라오고 막 옆으로 오고 온 게 그냥 우당탕탕 한 게 그냥 정신을 째 나와버렸죠. 불이 부쩍부쩍 하니까 우리는 낙뢰 맞은 줄 알았어, 사실은. 그게 낙뢰가 아니고 가만히 본 게 전선을 때려버렸구만. 내려오면서 흙이 내려오면서.
지난 6일 밤 11시 50분쯤 정읍시 내장저수지 인근에서 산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여러 번 내린 장맛비로 지반이 약해진 겁니다. 이 사고로 다친 사람은 없지만 인근 마을이 정전됐다 1시간 만에 복구됐습니다. 하지만 7일 오전부터 비가 시작됐고 추가 붕괴 위험이 있어 복구 작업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커다란 돌과 토사가 도로 위로 쏟아져 길을 막고 있습니다. 전선은 널브러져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추가 붕괴에 따른 안전사고를 막기 위해 전선을 절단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정읍시는 전문가의 정밀 안전진단 결과에 따라 응급복구를 진행할 방침입니다.
혹시 행여나 피해 복구를 하는 과정에서 또 다른 2차 피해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사고 현장 도로는 전면 통제됐으며 도로 복구는 2주 넘게 걸릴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나라입니다.